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치유 강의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내용을 우리의 신앙의 삶에 잘 적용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넘쳐날 수 있게 해주시고 정말 우리의 잘못된 습관이 바뀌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좋은 습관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오는데 이 교회는 예수님 회개하지 않으면 징계를 내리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회개해야 될 사람이 회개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 내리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기력하고 열심을 내지 않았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징계하시고 책망하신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시간은 아주 한정되어 있는 이 시간을 우리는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소중하고 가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시간으로 만들어 드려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손이 부지런하고 발이 부지런하고 마음이 부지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주시는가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잠언서 10장 4절에 보면은 게으른 자는 가난해지게 되지만 부지런한 자의 손은 부유함, 부자가 되게 해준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지런할 때 부귀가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잠언서 12장 24절에 보면 부지런한 자는 남을 다스리지만 게으른 자는 다스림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리더가 되는 것, 그것은 부지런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명예로운 삶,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로 잠언서 13장 4절에 보면 부지런하면요, 부지런한 손과 부지런한 발과 부지런한 마음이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마음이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 나는 이 말씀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마음에도 영향이 준다. 소위 말하는 손이 부지런하면 이 손의 부지런함이 마음에도 영향력을 끼쳐서 우리의 마음이 풍성해진다는 거죠. 네 번째로는요, 잠언서 21장 5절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풍부함, 소위 말하면 사업에 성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하면은 부지런함이 있다는 것이죠. 늦잠 자는 것은 <laughs> 허용되지 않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자가 좋은 것을 취하지 않아요. 새벽 인간이 되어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이 잘 되느냐 잘 못 되느냐, 가장 첫 번째 원인은 게을러 가지고 사업에 실패하지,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부지런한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한 자는 한 네 가지 다섯 가지의 너무 좋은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부자가 될 수 있고 마음이 풍성해질 수 있고 사업하는 것마다 성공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명예로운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지런하는데 어느 부분에서 부지런하기를 원하십니까? 부지런함의 특징은 우리의 온 몸 하나하나까지 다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가 뭘까요? 손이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귀가 부지런해야 되고, 발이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입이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음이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몸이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래서 6가지. 자, 마음이 부지런하다, 이 말은 마음이 열정이 넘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계시록 3장 19절에 열심을 내라. <laughs> 마태복음 5장 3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열정, 굶주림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하는 그 마음의 열정, 그것이 부지런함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손이 있어요. 손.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9장 29절에 보면 두 맹인 진흙을 익었어. 눈에다 손을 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으라. 소경을 치료할 때 예수님은 손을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손도 마찬가지로 사랑과 긍휼 가지고 병든 사람을 향해서 손을 얹고 치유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어깨에다 손을 대고, 그 다음에 마음이 아프다 하면 머리와 가슴에 손을 대고, 무릎이 아프다 하면 무릎에 손을 대고 이렇게 치유 기도를 하고 중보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거 부지런함이에요, 손. 그 다음에 발은요, 이사야서 52장 7절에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가 산을 넘을 때에 그 발이 너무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전도하는 발, <laughs> 여기도 찾아가고 저기도 찾아가고, 가난한 사람, 마음에 상처 입은 사람, 외로운 사람, 죽고 싶어하는 사람, 그런 사람 찾아가는 것이 부지런함입니다. 그 다음에 입. <laughs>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주님 말씀을 증거하는 거죠. 하루라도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은 입이 살아남지 못하는 거예요. <laughs> 게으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입이 부지런하려면 성경을 자꾸 읽어야 돼요. 성경. 그 다음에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거죠. 또 말씀을 전하는 거죠. 설교하는 거죠. 성경 공부하는 거죠. 자꾸 뭔가를 만들어서 준비했는 걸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나누게 되면 그 다음에 입이 부지런한 것이 됩니다. 아이고, 제가 딱 생각해보세요. 아이고, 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네. 아니에요. 저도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기 우리 센터 빙 돌아가면서 들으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멈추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귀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찬양을 들을 때 부지런한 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몸은요. 이 몸이 제일 중요한데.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너희 몸을 예배 드리는데 집중하라. 예배를 잘 드려라. 거룩한 예배를 드려라. 영적 예배를 드려라. 우리 몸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곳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영성이 살아나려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몸의 6가지 분야에서 부지런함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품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어떤 일에 열심을 품어야 되고 어떤 일에 부지런해야 되고 어떤 일에 열정을 다해야 되겠습니까? 세 가지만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면, 선한 일을 하는데 열심을 내어라. 우리는 선교사역도 하고 목회사역을 하잖아요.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 보면은 열심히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들을 방해하고 너희들에게 대적할 수 있겠느냐. 디도서 2장 14절에 보면은 선한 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라. 선한 일을 일반적으로 구제도 있지만 도와주는 것도 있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것도 있고 선한 일이 많을 것입니다. 악에게 악으로 악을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우리를 핍박할 때 오히려 그것을 잘 감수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감동을 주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선인 거죠. 우리는 선교사역 말씀을 잘 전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아요. 목회사역이나 선교사역에는 반드시 이웃을 향한 아름다운 선한 일이 있을 때에 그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받아들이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사람들이 받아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요 개척교회 할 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아, 우리 집 주위에 청소하는 거 제가 이렇게 많이 해봤습니다. 아, 좋더라고요. 좋더라고요. 그 사람들 우리를 나쁘게 평가할까요? 안 그래요. 청소하는 것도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 그 다음에 옆집에서 애기 좀 봐주세요 하면은 애기 봐주는 거, 그것도 선한 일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심부름, 아이고 사모님 그것 좀 도와주세요. 뭐 제가 갈 수 없어요. 차도 없고요. 그래. 아이고 또래 어머니 내가 그거 해드릴게, 해드릴게, 해드릴게 하고 가가지고 해드리고. 선한 일이 참 많아요. 아이고 병원에 가는데 혼자 가잖아요. 두렵잖아요. 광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병원에 가는 것이 두려우면 저를 부르세요 하고 병원에 같이 가서 그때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선한 일에 열심을 다하는 것이 부지런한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에 보면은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섬긴다는 것은 예배, 서비스. 우리가 예배를 드림에 열심을 내야 돼요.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보면은 게으른 교회는 모이기를 힘쓰지 않는다 했잖아요. <laughs> 우리 여기 잘 모여야 되는데 지금 5명이 모였습니다. 이제 5명에서 우리 한 7명 목표를 한번 잡아봅시다. 자, 우리 선교사님들, 친구에게 아이고 뭐 짜장면을 사든지 밥을 사든지 해가지고 여기 꼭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노력해 주셔가지고 여기 참석하면 좋아요. 참석하면은 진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남자들은 두 손을 들어 기도하는데 열심히 돼야 된다. <laughs> 분노하고 다투고, 꼭 남자에게만 적용되는 것이겠습니까? 요새는요. 아이고 뭐 하다가 부부 사이 막 바바박 해가지고 분노하고 다투고. 디모데전서 2장 8절에 두 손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손을 들고 그렇게 기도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아버지. <laughs> 저는 주여 하는 것보다 아버지 하는 것이 저 시작 기도입니다. 아버지 아마 막 너무 사랑스럽고 막 눈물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아버지 이름 부를 때 막 나는 눈에 눈물이 팍 나는 거예요. 막 나를 사랑하여 주신 것도 감사하고 죄와 허물을 덮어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 못난 자에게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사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시편 88편 9절에 보면은요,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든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상고하고 그 다음에 두 손을 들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말씀을 읽는데도 우리가 게을리지 않아야 되겠죠. 우리가 찬송하는 것도 게으르지 않아야 되겠고, 또 남을 섬기는 아름다운 선한 일에도 게으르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하면 부지런한 만큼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왜 사람들이 게으름질까? 무기력한 자들의 특징이 있고 게으른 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일하지 않고 놀기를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 나 중독이고 습관이고 영적 악습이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게으름은 중독이고 습관이고 영적 악습이다. 유전도 된다. 유전도 되는 거예요. 잠언서 19장 24절에 보면 음식이 놓여 있는데 음식에 손이 가고 난 다음에 게으른 자는요, 입에 넣는 것을 괴로워한다라고 했어요. <laughs> 여기 시골에 가면요, 우리 손을 사용해서 밥을 먹어요. 우리는 숟가락을 먹지만 괴로워한다니까 이것이 보통 정신입니까? 아, 이거는 뭔가 홀린 거 아니에요? 뭔가 귀신의 역사가 아닙니까? 엄청난 유전적인 것이 아닙니까? 중독된 것이에요. 게임 중독되거나 마약 중독되거나 무엇인가 중독된 경우에 이와 같이 무기력하고 게으르고 나태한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 16년 동안 귀신에게 시달린 사람이 왔어요. 매 금토 주일날 귀신이 한번 발작하면 저희들이 귀신을 쫓아내줬는데 3년 동안 했어요. 거의 4년 동안 했어요. 그자가 이야기합니다. 귀신이 딱 있다가 뭐 일하려고 하면 일하지 마. 설거지 하려고 하면 설거지하지 마. 밥 지으려고 하면 밥 짓지 마. 풀 뽑으려면 풀 뽑지 마. 청소하려면 청소하지 마. 일하지 마. 일하면 내 너 가만히 안 둘 거야. 괴롭힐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귀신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위에 이와 같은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유전적인 것이나 중독된 것이나 악한 습관이나 영적인 악습, 악한 귀신이 역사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깨닫고 이 사람을 치유하는 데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귀신이라면은 귀신을 쫓아내야 되고요. 유전적인 것이라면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을 가지고 유전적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짊어지시고 가셨다라는 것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게임 중독이나 그러면은요, 중독 학교에 보내가지고 완전히 중독을 치유해야 돼요. 중국에서 게임 중독에 걸린 사람들을 강제로 막 군인들이 잡아가지고 그 학교에 집어넣는데 한 80% 정도가 정상으로 돌아온다 하더라고요. 나쁜 습관이다 하면 고쳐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야 되는데 저녁에 늦게 뭐 일했으면 할 수 없지만은 그렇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난 12시까지 잠을 잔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게으름은 이와 같이 영적 악습이다. 그것을 표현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게으름은 할 일을 미리 준비하지 않아요. 게으른 사람은요, 딱 거기 다 달아가지고 딱 그 시간이 딱 되어가지고 뭐 헐레벌떡 아이고 내가 뭐 안 했구나 해가지고 실수하고 <laughs> 여행 가는데 그 시간에 딱 맞춰가지고 간다고 갔는데 보니까 큰 트렁크 붙일 시간이 없어가지고 공항에다 처박아 놔놓고 전화해가 가져오라 하고 공항에 모든 경찰들이 딱 모여가지고 저 속에 폭탄이 들었다고 막 이렇게 <laughs> 그런 쇼를 부리는 거야. <laughs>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laughs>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잠언서 20장 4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을 갈기를 싫어한다. 왜냐하면 겨울 지나고 봄에 씨앗을 뿌려야 되는데 씨앗을 뿌리려면은 밭을 갈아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토양이 기름지고 해서 잘 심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laughs> 여러분들 설교가 어떻게 나옵니까? 여러분들의 남편 되시는 분이 설교할 때 어떻게 설교해요? 저는요, 설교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해서 월요일 날, 화요일 날에 주일 설교할 것들이 벌써 제목이 나와요. 그때부터 모으기 시작해요. 모으기 시작. 그리고 난 다음에 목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아웃 나오고, 그 다음에 그것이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막 그 소화되고 난 다음에 이제 주일날 설교하는데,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AI가 설교를 다 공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설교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AI가 뚜둑 치면은 뚜둑 다 나온다는 거야. 근데 뚜두둑 다 나오는 그것이 굉장히 인본주의적인 설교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심방을 갈 때도 기도로서 준비해야 되고, 또 설교를 할 때도 기도로서 준비하고, 영적인 하나님의 감동과 역사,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 이와 같은 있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소화가 되고 난 다음에 설교가 나와야지 설교를 듣는 사람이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게으른 자는 미래를 준비하지 않고 할 일을 준비하지 않는다. 세 번째로는요, 게으른 자는 핑계를 잘 대요. 핑계를 잘. 잠언서 22장 13절에 보면은 아이고 집 밖에 나가면은 사자들이 나를 찢을까, 나가지 못하겠다, 일하지 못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입에서 못한다가 막 너무 많이 나오죠. 아이고 내가 이렇게 가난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고, 시간이 없었고 돈도 없었고 재능도 없고 온갖 핑계를 다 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열매가 없다. 괜찮아요. 그거는 언젠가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에요. 다 갚아주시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게으른 자는 자기는 게으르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선교사님 이 정도 같으면요 열심히 산 거 아니에요. 잠언서 26장 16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7배나 더 지혜로운데. 이와 같이 특징이, 게으른 자의 특징이 나타나면 우리가 이제 부지런한 자로 바꾸어져야 되겠죠. 손, 발, 귀, 마음 모두 다 부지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게으름을 치유할 수가 있을까요? 게으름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아, 힘들어요. 제가 여러분들 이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저하고 많이 좀 토의를 하십시다. 잠언서 24장 34절 33절에 보면요. 좀 더 졸자, 좀 더 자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졸자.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침상을 벗어나지 못하고 뺑뺑뺑뺑뺑뺑 돌다가 두세 시간 지나고 이 생각 저 생각, 아이고 앞길이 캄캄하네. 그거 내가 모두 할 수 없는데. <laughs> 여러분들 그렇지는 않아요. 이와 같이 게으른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 나타나면은 잠언서 20장 13절과 같이 눈을 탁 떠야 돼요. 그리고 침상에서 딱 나와야 돼요. 그리고 모든 감각적인 기관을 자극하라. 이건 제 생각이에요. 막 머리를 두드리든지 가슴을 치든지. 그래서 게으름을 치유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떻게 치유하느냐. 잠언서 6장 6절에 보면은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배우라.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배우는데 아이고 그 정도 같으면요 아주 지각이 뛰어난 사람이겠죠. 그래서 가만히 묵상해 봤어요. 하나님, 어떤 사람하고 배우면 좋겠습니까? 저는요, 부지런한 친구를 사귀어라. 아하, 부지런한 친구를 사귀면 그 친구하고 하다 보면은 부지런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부지런한 사람은요, 먼저 해야 될 일들을 찾아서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일을 합니다. 잠언서 12장 27절, 게으른 자는 잡아야 될 사냥감을 잡지 않는다는 거예요. 잡아가지고 가족들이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의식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게을러가지고. 우리 목회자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일이 무엇일까요? 말씀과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나는 기도를 못한대. 그러면요, 기도문을 작성하는 것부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중보기도자들을 이렇게 적어놔 놓고도 기도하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대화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기도 example, 샘플들을 찾아서 그대로 읽어보는 거예요. 특별히 시편 많이 읽으면서 그것과 똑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못된 기도를 하지 않고 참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거 듣는 거 똑같습니다. 제가 RHMOWP 법칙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게요. R, read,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소리내어 읽으세요. 두 번째로는 hear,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내한테 주실 때에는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그걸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M, memorize, 내 마음속에 잘 기억하는 거예요. 입으로 기억하고 생각으로 기억하고 그 전체 내용이 잘 모르면은 어느 성경에 몇째 줄 정도 있다라는 것 정도라도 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O, obedience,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읽고 듣고 메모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되면 그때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역사하느냐? WP, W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P, 파워, 능력, 정말 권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은사와 하늘의 신령한 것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RHMO, WP 법칙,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들 삶 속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 재능 너무너무 많습니다. 너무 가치 있어요. 가치 있어요. 이 가치 있는 재능을 하나님께로 받은 그 달란트를 사용해서 아름답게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열매를 맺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손, 발, 몸, 입, 귀 모든 삶 속에서 부지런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족해지고 마음이 풍성해지고 사업도 잘 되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놀라운 리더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부지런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